자, 선수 기마차림 갈게요. 상대부 후수 원악마 이런 분이에요. 우리 진마 쪽에 조를 열고 거의 정석화 돼 있죠. 그리고 진마. 상대분이 형태적으로 우원악마 장기 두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면포 놓고 그리고 중앙에 조를 한번 열게요. 차가 나갔을 때, 자, 일감이 그, 그렇죠. 일감이 그 마가 뜨는 수인데, 제가 볼 때는 그 조금 더 그 정수가 된다면요, 어, 병을 이렇게 올리는 한 수입니다. 어, 좀 분명한 차이가 있는데, 자, 보세요. 자, 어떤 차이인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 상이 뜨고 나서 변한대요. 그리고 나서 변한데, 상이 뜨면은 거의 이렇게 올리겠죠? 변으로 이렇게 붙이기 좀, 그렇죠. 이 모양이 좀 사나우니까 거의 이렇게 올린다. 그리고 나서 양득하자. 양득을 걸었을 때 이제 변한데, 아, 살을 이렇게 올리는 게 의미가 있는 게요. 자, 얼핏 보면 그 양득 같은데, 양득 후에 마가 뜬다. 차가 걸리고 포가 걸리고, 그 중요한 게 그 차장군이 나오지 않아요. 그래서 자, 이 수가 의미 있죠. 자, 기위상이 그 뜨면요, 어, 차가 이렇게 올라왔을 것이고요. 기위상이 뜨면은 차가 올라선다. 그, 그때 그 양득하면 되겠죠. 기위상이 그 떴을 때 그 아마도 그 사마병 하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혹은 여기 그 병을 열고 차가 공격하면서 우리 그 산선 자리에, 자, 둘 중에 하나 그 차기를 그 열지 않을까 싶어요. 상대분. 예, 그렇습니다. 자, 여기서는요. 자, 여기 조리 물론 뭐 변으로 가서 그 양득하지 한번 그 노릴 수도 있는데요. 자, 그런 부분이 좀 있는데, 자, 변으로 이렇게 붙이는 것보다 그 아무래도 그 중앙으로 이렇게 당기는 게 조금 더 모양새가 어떨까. 그 다시 얘기해서 차가 올랐습니다. 차가 올라서고, 그리고 나서 대차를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여기 이렇게 올려, 지금 이렇게 여기 이제 올리셨는데, 자, 지금 그 잡아야죠. 어, 한 번 더 올리기 전에. 이런, 그렇습니다. 거의 잡습니다. 상대분. 그리고 나서, 자, 원래 그 계획이요. 어, 대차였는데, 대차 후에 차를 이렇게 쫓는 부분 있죠. 지금 이렇게 상머리 한번 누를 필요 있어요. 음, 그 상머리 한번 누를 필요 있고, 그리고 나서, 아, 침착하게 기포하셨는데, 자, 어떨까요? 기포하는 수 어떨까요? 그 중앙에 말을 찬다? 상대분은 살을 그 잡겠네요. 포를 잡은 우리 포를 또 잡고요. 자, 사하고 마의 그 교환인데요. 자, 가볼까요? 지금은 그 실전적인 행마인데, 자, 취합니다. 취했을 때 살을 그 잡아요. 살을 잡고, 아, 자, 이거는 좀 클릭 미스 같기도 해요. 상대분, 어, 살을 그 잡지 않았을까? 살을 잡고 말을 거는 형태가 조금 더 괜찮아 보였는데, 클릭 미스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참 그 모르겠습니다. 자, 일단 그 잡아요.
잡으면은 일단 포를 잡습니다. 아, 이 궁으로 잡는 게 조금 더 어땠을까요? 자, 대차를 그 시도합니다. 상이 조를 차고 그 장군이 있긴 한데요. 이 졸 하나 이제 가볍게 보는 쪽으로 가겠습니다. 어, 나중에 그 상으로, 어, 상대분 상으로 살을 그 잡는 맛이 좀 있는데 대차를 좀 해보겠습니다. 장군 치겠죠. 장군 쳤을 때 그 선택인데 장군 치면 거의 이렇게 안궁하는 게 일단 정수로 보입니다. 상대분 여기서 그 대차를 그 피하자니 여기 차가 상대 이성 가서요. 자, 위협이 좀 되죠. 자, 일단 그 장군 정도, 이 포장군 정도 예상 가져보는데, 네, 잡아야죠. 아, 그 졸 하나 작긴 한데 별로 크게 득이 없다는 점 보시고, 그렇다면 저도 일단은 자, 한 수 대응을 좀 하겠습니다. 자진궁 형태 갖췄을 때, 자, 여전히요. 자, 포한테 병이 걸리고 차한테 그 상이 걸려있죠. 상대 차가 침투하긴 했는데, 자, 이 수는 크게 뭐 대응 안 해도 상관이 없어 보입니다. 상대의 상을 먼저 잡을까요? 예, 그 상을 먼저 잡겠습니다. 자, 포가 조를 찬다. 상대 차가요. 자, 여기 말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을 거는 형태가 이런 수가 좀 불편하고요. 차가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을 걸면은 일단은 그 진마죠. 진마 통해서 그 지킵니다. 포가. 예. 자, 진마 통해서 살을 걸긴 했는데 이거는 좀 이적수 성질이 좀 있죠. 어, 살을 닫고 자연스레 이렇게 살을 닫고 마가 뜨면서 다음에 그 이런 자리가 눈에 이제 보이죠. 지금 이렇게 조를 올리거나 아니면 그 당기거나 조금 그 두텁게 두기 위해서 당기는 선택 해볼게요. 아, 침착하게 살을 올리는 수. 자, 이것은 어, 그 일단은 자, 포가 상을 찬다. 그리고 상이 차를 건다. 그, 그런 의미가 좀 있는데, 상을 취했을 때, 어, 장군, 어, 차장군이 성립되고요. 어, 포를 그 취하고 상대분이 손해겠죠. 자, 이 수가 성립이 안 됩니다. 지금은요, 침착하게 궁 내리기. 자, 여기서 그 중요한 게요. 자, 포가 활용이 잘 안 됩니다. 어, 자, 우리 포가 활용이 안 돼요. 차가 말을 그 잡으니, 어, 활용이 잘 안 되고, 궁을 이렇게 내렸다는 거는 그 상이 한번 빠지겠습니다. 그리고 그 중앙에 마가 뜨고 포를 그 활용하기 위해서. 자, 일단 그 정도 이제 보면 되고, 상대분 차장군 치면요, 어, 말을 이렇게 받을 생각도 분명히 있고요. 아, 일단 그 차를 걸어요, 상대분. 자, 아낌없는 장군에. 그리고 원래 계획대로요. 어, 상이 빠지고 그 마가 그 중앙 뜨는 수. 지금은 이제, 어, 차장 치면요, 생각이 좀 바뀝니다. 그 아까 같은 경우는 이 마가 빠지는 생각 좀 가져봤는데 그 사로 이제 받아요. 그 마가 뜸으로 해서, 자, 마와 마의 교환 그 안 하기 어렵죠, 상대분. 그렇죠. 병이 그 떨어지니까 다시 한번 상이 잡고, 자, 포한테 이제 병이 걸리는 형태고요. 자, 사실상 이 병 하나 살리기 좀 어려워졌습니다. 상대분. 변으로 이렇게 가는 한수인데, 자, 우리 차가 상대 사선 가는 순간에, 그렇죠? 자, 일단 그 잡아요. 잡아도요, 이 크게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. 예. 자, 이거 일단 그 자신감 있게 한번 잡습니다. 자, 포가 병을 잡고 다시 한번 그 상대 병이 이제 걸린 꼴이고요. 차장군이 있긴 한데요. 살을 그 내리는 순간에 상대 차가 쫓겨야죠. 그렇죠. 자, 말을 이렇게 걸긴 했는데 크게 의미가 없는 게 우리 차가 그 지키고 있습니다. 지금은 선택이에요. 자, 포가 병을 잡는다. 차를 한번 쫓아본다. 조금 그 실전적으로 두겠습니다. 어, 병을 잡고요. 병을 이렇게 잡음으로 해서 어떻습니까? 그 상장 치는 수가 좀 살아있고요. 아, 포장군이 있긴 한데, 자, 궁만 올랐으면은 그 다음에 상대분 후속타가 없어 보이죠? 자, 궁이 올라서고 상장군의 포가 상을 잡겠습니다. 이런 수가 가능하니까요. 아, 자, 응수가 안 나왔습니다. 자, 추공합니다. 상을 잡고요. 지금은 포가 말을 그 잡겠습니다. 가능하다. 자, 그럴 수 있는데, 자, 일가면 이 물론 이 마가 뜨는 수가 그 맞긴 맞습니다. 근데 어, 그 여기서도 그 살짝 이 노림수 한번 갈 수가 있어요. 자, 모른 척하고 그 하포를 합니다. 어, 그 하포 했을 때, 자, 공짜 아닙니까? 이 공짜가 지금 당장 그렇습니다. 이 공짜가 맞긴 한데 노림수를 했죠. 자, 면파는 수에 상대 포가 갈 자리 없어요. 결국에는 마랑 포의 교환이죠. 아, 이거는 그 졌습니다. 그 선포 이제 하셨네요. 차를 그 취하고 그 더 이상 이 두는 게 크게 의미 없죠. 자, 이 정도 할게요. 수고했습니다. 우리 진마 쪽에 줄 열고, 자, 진마, 자, 면포 놓고요. 형태적으로 원악마 장기 두지 않을까 싶어요. 중앙에 줄을 열고요. 차기를 연다. 우리 그 초에 이제 권리가 좀 강해 보입니다. 차가 나가서 어, 다음 수 이제 어떤 식으로 두나 보겠습니다. 아, 그래요. 자, 일감이 그 마가 뜨는 감각인데요. 상이 뜨고 병을 걸었을 때, 아, 자, 보통은 이렇게 많이 올리는데 양득하자 한번 가보죠. 살을 올리는 의미가 있습니다. 양득 후에 그 중요한 게 마가 떠요. 차가 걸리고 포가 걸린다. 장군을 칠 수 없다, 그런 뜻. 그래서 살을 올린 의미가 자, 분명 그 있죠. 자, 기위상 뜨고요. 이러면 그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렇게 사마병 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렇습니다. 차가 올라서고, 차가 올라섰다는 거는 대차를 통해서 주도권을 계속 잡겠다.
예, 잡고요. 단단하게 사마병 그 하긴 했는데, 자, 일단 그 양득이 가능하고요. <clears throat> 자, 이런 그 일단 잡아야죠. 잡고, 자, 포가 잡고, 아, 차한테 상이 걸리긴 했는데, 자, 이거 봅시다. 상이 떴는데요. 그 중앙 말을 그 취하면 어찌 됩니까? 포가 뭐 살을 취한다. 마와 사이의 교환, 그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자, 이거 뭐 자신감 있게 한번 잡아봐요. 아, 그 가둔 수가 있긴 한데, 자, 그렇다면 상이 한번 움직일 필요인데, 자, 봅시다. 그 세 군데인데, 자, 일단 그 느낌이 이 자리입니다. 예, 자, 그래요. 자, 중앙에 마가 뜬다. 그 병 하나 어찌 됐냐. 마가 떴을 때, 예, 보세요. 상대분 병을 그 살리기 위해서, 자, 이 자리인데, 마가 뜨면, 그렇습니다. 마가 뜨면서 포를 거는 수, 자, 이런 수가 나빠 보이지 않죠? 하프했을 때 마장군의 상 하나 잡자가 가능하고, 상이 뜨면서 포장군을 한번 칠까? 자, 마장군의 그 신뢰를 그 챙길까? 자, 상을 그 취하고요. 장군 통해서, 자, 포장군의 그 진군 가자니 그 상장군의 포가 떨어지죠. 그렇죠? 차장군 한번 치겠습니다. 자, 긴상 떴을 때, 긴상 떴을 때, 하프했을 때, 그 여기 포가 이제 움직이고 사이 어찌 됐냐. 자, 일단 그 긴상이 선수죠. 그리고 포가 움직이는 순간에, 그렇죠. 차가 살을 취하고요. 이 장군이 일단 맞은데, 자, 후수가 되는 게 차가 살을 취한다. 살을 그 닿는 순간에 차가 쫓겨야 할 것이고 상대분 차길이 열립니다. 근데 아, 지금 이 두 가지 보고 있습니다. 상이 살을 취한다. 그리고 병을 이렇게 거는 형태고, 포 넘는 수, 상대 이선 그 넘는 수. 아, 이, 이 수가 좀 강력해 보입니다. 포를 넘고요. 자, 지금 그 얘기가 좀 틀리죠? 잡았을 때, 자, 또 포가 살을 거치하고, 차가 살을 취했을 때, 살을 닫았을 때 포를 넘고, 어, 그 수순이 좀 바뀌긴 했는데, 차가 이렇게 살을 그 잡는 수가 그 가능했네요. 상대 차가 공격하는 수 대응을 좀 할 필요 있죠. 자진궁 형태 갖춥니다. 상대 차가 포 하나 잡자. 자, 이런 수 한번 둘 수 있는데, 아, 이거는요. 자, 포 넘는 수가 선수죠. 다음에 그 입궁입니다. 포를 넘었을 때, 아, 장군이 있는데 사로 대응하고, 아, 포장군에 잡으면은 어, 차장군에 말을 또 잡죠. 좋습니다. 이 마 하나 이제 가볍게 볼게요.
자, 포로 대응하고 장군에 어찌 됩니까? 차장군에. 자, 궁중만 하는 순간에 장군의 외통입니다. 포로 받는 한수인데 후고 있어요.